팀이 잘못했어. 내 왼쪽에 있던 스팸이 먼저 리셋 풀었어. 난 봤어. 변명이 아니고 팀이 잘 못하더라니까. 저는 의도적인 리셋은 한 번도 없었다는 거. 자주에 쳐맞아서 강제 리셋이 됐을 뿐. 이거 지나가는 거 헤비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헤비한테 한 방씩 쏠 수 있을까? 자, 이거 우리 경전이 스팟을 꼭 해줘야 되는데 쉐리 형이. 기억, 아야, 쉐리 형 빨리 지나가. 피해줄게 내가. 밀지 마, 띠땡. 스팟 형이 져서 스팟 가야 돼. 오, 바샷 지나갔고. 아, 셰리덴 이거 스팟 못하지 이러면. 야, 셰리덴 그렇다고 머리통 큰 이놈 맞힐 수 있어. 600? 쟤는 머리통이 커서 내가 맞힐 수 있었어. 한 놈 더. 서 있는다. 애가 돌 뒤에 갔는데 저 돌 뒤지. 하나, 둘, 셋. 안 맞았네. 바람에 휘날리는 아련한 기. 우리 다리팀 M103이 뒤로 아주 빠진 건가? 야, 바샷 잡아야 돼. 바샷. 언덕 위에 바샷 있을 거야. 바샷 견제하러 가자. 마우스가 있네요. 이쪽에 바샷이 쓱 올라올걸? 역시 예상된. 야, 내 탄 어디 갔는데? 아, 정갈하게 쌌는데. 진심 정갈하게 쐈는데. 야! 온 힘을 모아서 우주의 기운을 모아 쐈다. 야, 밑에다 좀 쏘고 싶다. 이거 3마우스네? 아, 안되겠다. 다리 쪽도 못 가잖아 이제. 아, 우리 팀 저기 다 들어가서. 아, 이걸 맞췄어야 내가 깨가 잘잘잘 흐르는데. 센츄리어 얘 좀 막아줘. 1390. 자, 이제 역갱 들어갔고요 우리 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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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마우스 올랐어. 나 어떡하라고. 장갑도 없는데. 헤비라인 헤비라인 헤비라인. 나 좀 살려줘.
골탄, 아, 나 골탄이 고폭인데. 아, 이런 잘못. 아, 그냥 저기로 할 거야. 아랫도리 구멍 뚫으면 되는데. 아, 약점 보이는데. 19가 뭐냐. 애가 겁먹겠냐. 이렇게 탄 쏘면. 야, 언덕 빨리 해라. 자, 마우스가 내가 고폭인 걸로 알고 겁대가리 상실했는데 나 고포가 아닌데, 고포가 아닌데, 한 발은 실수인데. T10 잘, 야, 얘 쓰라봐. 나, 야, 마우스가 나 쏠라고 온다. 이거 안 되죠? 같이 놀자. 어머. 같이 놀자. 포탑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뺑뺑이. 한 놈이 쏘네. 야, good shot까진 좋은데, 아이씨, 마우스가 나 쏘면 안 되지. 야, 쟤 포탑 돌리는 거 봐, 건방지게. 아프지, 마우스. 야, 이게 헤비야, 구축이야? 이렇게 잘 탄다? 왜 날 봐? 왜 날 봐? 너 왜 탄을 안 쏴? 마우스 탄 쏴? 자주가 날 쏘는데, 그렇지, 거기서 죽어라, 그냥. 네, 우리 마우스 승질 났습니다. 탄을 죽어라 안 쏘네. 아싸, 가오리. 이리 와. 아, 자주에 맞네. 아. 야, 그래도 구축으로 진짜 잘 싸웠습니다. 세 마리의 마우스와, 물론 뒤에서 도와준 친구들도 있지만 정말 잘했고 아주 놀라운 판단으로 마우스 사이를 들어가서 적들에게 혼란을 안겨주면서 마우스 진영을 파괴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너무 잘했다. 네, 끝났죠? T10이 제일 빠르게 끝을 내겠네. 예, 이거는 마우스가 완전히 미친 짓 한 거죠. 왼쪽이 일단 헤비 라인이 뚫리면 측면 사격이 되는데 언덕으로 올라온 것까지 좋았는데 언덕을 빨리 못 온 거는 지들이 잘못한 겁니다. 그냥 그거 쳐맞으면서 밀고 들어왔어야 돼요. 저 있는 쪽으로. 자주포만 안 맞았으면 나 딜 더 할 수 있었는데. 아이고, 우리 T10은 구경 쪼이기만 하다가 뺏겼네. <coughs> 장렬히 전사한 마우스의 시체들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아, 요거는 유튜브에 영상에 올려도 되겠네. 베스트 샷으로. 아주 흡족한 판이었어. <clears throat> 아마 제가 거기 숨어만 있었으면 마우스 저렇게 못 헤집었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사격하기가 각이 안 좋았고 들어가서 이제 저도 사격각이 나온 거니까 잘했어.